10년 전 그녀가 갑작스럽게 겪게 된두 번의 골절 사고. sama r t g n g e r den ena var j på en m p l y k e o den a n d r var på en i s b e l a g trappa. o d instinktivt d så tar man j i s i s t e t eller f r at man s k a skydda huvet, så tar man j l i s o m m o s g 그런데 골절상을 겪은 후 수개월이 지나도 도무지 회복이 안 됐다는 그녀. Det var för att det redan ett stort är här. Och hade de hade opererat in plattor förut. Och sen här eh, hade de en fraktur. Så är bröt av liksom, eh, benet på två platser. För de satte eh, stålskena. ena stålskenan där och andra stålskenan här. 퇴원 후 약해진 뼈들을 강화시키기 위해 남편의 도움으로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했고 지금은 놀랄 만큼 건강을 회복했다고 합니다. 그녀처럼 골다공증은 실제 골절이 일어나기 전까지 별다른 전조 증상이 없어서 대처하기 쉽지 않은 중질환인데요. 그래서 아넬리는 식단부터 바꿨다고 합니다. I don't think you a e göra r i s g r i n s k r t Och s tänkte jag r p a n n k a k o 프로틴이 많고, 계란과 밀가루가 많이 들어있 골다공증 개선을 위해 뼈에 좋다는 음식을 챙겨 먹었다는군요 우유가 베이스가 되는 이 쌀죽은 스웨덴에선 대중적인 국민 음식인데요 만드는 과정은 쉽고 간단하지만 뼈 건강에 그만이라고 합니다 스웨덴식 건강죽 리스 그린 스크레트 저도 한번 맛보고 싶네요 그때아 a 리가 주방에서 뭔가를 꺼냅니다. n k a k o r Vad börjar 해 i med först? Kan t b p 서서히 호존되면서 골다공증과 뼈 통증 개선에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합 아내의 고통을 곁에서 지켜봤기에 중년의 남편 역시 뼈 건강을 미리 살뜰하게 챙긴다고 합니다 Det stärker benen. De här armarna är mycket kraftigare. Så att, äm, absolut, proteinpulveret måste för att stärka benen. Det är självklart att det är viktigt för alla medelålders kvinnor att man ska ta hand om sig. Det är jätteviktigt, både för nu och i framtiden

MBP는 밀크 베이직 프로틴의 약자로 우유에서 추출되는 생리활성 물질입니다. 우유에서 아주 극소량만 얻을 수 있는 귀한 성분으로 200ml 우유 130잔을 마셨을 때 MBP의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는 정도입니다. MBP는 우유의 전 성분 중 0.005%밖에 되지 않지만 뼈 건강을 위한 핵심 성분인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뼈 건강을 위한 핵심 성분입니다. 실제로 논문에 의하면 mbp를 섭취한 결과 뼈가 파괴되는 것을 막고 새로운 뼈의 생성을 도와 고밀도가 유지되는 것을 확인한 연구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40대를 지나면서 우리 몸의 뼈 형성세포는 줄어들고 뼈 파괴세포가 들어가면서 골다공증이 유발되는데요. MBP가 뼈를 형성하는 조골세포와 파골세포의 균형을 잡아 구멍난 뼈를 단단하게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한 국제저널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골다공증을 유도한 동물에게 MBP를 섭취하게 하자 뼈의 손실을 막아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골다공증이 세계적인 건강 이슈로 떠오르면서 많은 나라에서 MBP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인데요. 스웨덴에서는 골다공증을 평생 관리가 필요한 만성 질병으로 여기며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Vi yeah, h sure the a f r s a MBP. o c man går igenom klimakteriet så blir man ofta benskör. Och det här är ett sätt att f ö r b a b e n s k ö h e t så att man inte s k r r olika skador på skelettet. 특히 스웨덴에서는 왕경기를 지난 중년의 여성들이 주로 골다공증의 예방과 고밀도 개선을 위해 찾는다는 MVP 안녕하세요 올해 62세 박영희입니다 동안 외모와 활력을 자랑하는 박영희 주부 과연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10년 넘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가락 관절이 뻣뻣하고 잘안 펴지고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증세들, 그것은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될 만큼 뼈는 약해져 있었고 이미 골다공증도 많이 진행돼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러다가는 큰일 나겠다 하고 병원에 갔는데 골다공증이라고 이렇게 진단이 나왔어요. 그녀의 고밀도 수치는 정상치를 훨씬 벗어난 마이너스 3.1로 언제든 골절이 생길 수 있을 만큼 약해져 있는 상태 하지만 좌절은 금물 예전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쏟았고 지금은 어디든 맘껏 걷고 즐긴 만큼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즐거움이 있습니다 중년이 넘어가면 부담스러울 수 있는 높은 하이힐도 거뜬히 소화하는 영희 씨. 와, 혹시 모델이세요? 예쁜 의상과 함께 하이힐을 신고 나가면 기분도 좋아지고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영희 씨의 뼈 건강식은 과연 무엇일까 궁금해지는데요. 바로. 치즈군요. 우유가 베이스인 치즈도 뼈에 좋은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치즈를 먹으면 맛도 좋지만 뼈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항상 많이 먹고 있습니다. 맛과 영양이 다른 여러 가지 치즈를 맛있게 먹는 것이 영이 씨만의 비법. 저만의 방법인데요. 고기 안심을 구워서 치즈 퐁듀하고 같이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 만점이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뼈 건강을 위해 꼭 챙기는 게 있습니다. MBP라고 하는데요, 뼈 건강이 좋다 그래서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미 상당히 골다공증이 진행된 상태였기 때문에 음식만으로는 뼈 건강을 챙기기엔 부족했다는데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MBP. 그 전에는 밤에 잘때 손가락이 이렇게 통증이 있었었는데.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많이 힘들었었는데 무릎 관절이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이제는 운동도 거뜬하게 즐길 수 있을 만큼 통증도 줄면서 뼈 건강에 자신이 생겼습니다. 골다공증의 무서움을 알고 다시 건강을 찾기 위해 노력한 결과 이젠 또래보다도 더 튼튼한 강골이 됐다는데요. 운동과 MBP를 챙기면서 약해졌던 고밀도 역시 정상 수치로 회복. 근력 또한 아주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약해지고 무너진 뼈 건강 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MBP. MBP란 밀크 베이직 프로틴의 약어로 말 그대로 우유나 모유 속에 함유된 미량의 단백질 성분입니다. 우유의 유청 단백질에 존재하는. 알칼리성 생리 활성 물질로 뼈를 만드는 조골 세포와 뼈를 파괴하는 파골 세포에 직접 작용해서 골 형성을 촉진하고 뼈의 밀도와 강도가 향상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능성 성분입니다. 국제 골다공증 재단 발표에 의하면 폐경이 지난 여성의 고밀도가 MBP를 섭취한 후 대조군에 비해 무려 열두 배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더 늦기 전에 뼈 건강을 되찾고 싶다는 세 명의 주부가 도전합니다. 무릎이 좀 이렇게 많이 통증이 오다 보니까 가다가 혹시 또 넘어져서 골조를 상하 당할 수도 있고 골더공증하고 이제 허리 디스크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올까봐 사실은 많이 걱정되고 두려워요. 뼈 건강을 되찾기 위한 그녀들의 힘찬 도전이 시작됩니다. 먼저 현재 건강 상태를 체크했습니다. 열정을 불사리겠습니다. 1등은 제 거예요. 팔기 슈퍼우먼 기대해주세요. 14일 동안 도전단은 식단과 운동 그리고 슈퍼푸드 섭취를 병행하며 건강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건강상 가장 큰 변화를 보인 한 명은 팔기 슈퍼우먼으로 선정됩니다. 팔기 슈퍼우먼 도전 시작! 슈퍼우먼을 가리는 징검승부 다들 건강도 챙기고 1등까지 쟁취하려는 열의가 대단하시네요. 운동과 식이요법은 기본, 뼈 건강을 위해 모두 열정적으로 참여하셨습니다. MBP는 일본 등 선진 낙농 국가에서는요. 이미 뼈 건강을 위한 기능성 성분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일본 특정 보건용 식품에서 2011년 MBP가 골 형성 기능성을 인정받았고요. 또 우리나라 식약처에도 등록된 안전한 성분입니다. 어느새 14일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과연 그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다시 만난 도전단 표정이 한결 밝네요. 뼈가 더 튼튼해져서 그런지 관자리도 좀더 좋아진 것 같아요. 걸으면 이렇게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도 없고 잘 때도 약간 이렇게 통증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없어졌어요. 프로젝트 도전 전과 동일한 검사를 진행한 결과 김영숙 씨는 고밀도가 현저히 개선되면서 체중은 5.7kg 줄고 높았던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 최선례 씨도 뼈 건강이 호전되면서 체중, 중성지방, 혈당 수치가 개선되는 긍정적인 결과 관찰. 김지희 씨 역시 고밀도가 증가하면서 체중도 줄고 혈압도 정상 범위까지 낮아져 세분 모두 건강한 변화가 확인됐습니다. 뼈 튼튼! 팔기 슈퍼맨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김영숙 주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 논문에 따르면 폐경기 여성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MBP를 섭취한 그룹의 골강도가 1.5% 가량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MBP 어떻게 섭취하면 더 좋을까요? MBP는 기본적으로 우유에서 추출한 단백질이기 때문에 우유 알레르기가 있거나 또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과다 섭취 시 복통 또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 식약처에서 안전성을 인정받은 원료를 드시는 게 안전하고요. MBP 하루 섭취 권장량은 40mg을 지켜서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